일 심에서 징역 삼십 년을 선고받은 당일 바로 항소했습니다.
아,
삼십 년도 많다는 거죠, 지금.
예.
예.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사건이 발생되고 나서 항상 몰랐다, 이것도 뭐 실수다, 훈육이다 이런 걸로 변명을 하는데요. 지금 이 미필적 고의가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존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렇게 법망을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분명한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방관자였던 사범들은 어떻게 됐을지 완벽한 방관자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범들에 대해서도 경찰이 수사하고 형사 입건했고요. 우선은 도하의 사망에 대해서 말씀하신 대로 방임, 그래서 아동학대 방임 혐의가 인정이 됐고요.
네.
또 사범들 스스로가 어, 다른 아동들을 학대한 혐의도 인정됐어요. 그래서 신체 학대 혐의 예, 다 인정이 됐는데 이들은 불구속 송치가 됐습니다. 곧 이제 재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아.
아, 정말 아까 식당 일을 하시느라 도화를 늦게까지 맡기고 했던 부모님이 제일 걱정이에요.
아.
너무 본인들 잘못이 아닌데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어, 지난 사월에 관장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이 일 심 선고가 있던 날, 도하 어머니는 누구보다 밝게 웃고 있는 도하의 사진을 들고 재판에 참석했습니다. 그 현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월 십일이 일 심 선고일이었습니다. 도하 어머니가 도하의 사진을 들고 재판정에 왔습니다.
아휴,
아휴, 어떡해.
어떡하나 참.
자, 일 심 선고가 내려졌고요. 재판 결과를 들은 어머니는 재판정을 나오자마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반성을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계속 장난이라 했고 마지막에는 훈육이라 했고 태권도 관계자들이라든지 한 번도 누구 하나 선뜻 사과하는 사람 없이 오히려 죽은 아이를 함부로 논하고 반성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솔직히 사형보다 더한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솔직히. 우리나라는 아동법이 너무 약해서 이게 최대인 것 같아요. 너무 약해서 무기징역 사형은 감히 바라지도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지켜볼 거예요. 끝까지 정확하게 징역 뭐 이십이 됐든 삼십이 됐든 끝까지 지켜볼 거예요.
아이고.
너는 반짝이는 작은 별, 아직은 높이 뜨지 않은 생이 내게 열어줄 길은 혼란해도 아름다울 거야. 수많은 사람들과 너 만나게 될 거야. 사랑도 미움도 널 더욱 잘하게 할 거야. 마음 안에 분노도 불안.
네. 네.
아, 슬프네요.
네.
그냥 어른들의 잘못으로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이가 세상을 떠난 것 같아가지고 어른의 눈높이로만 자꾸 이끌어가고 방임하고 학대했던 것들이 에, 앞으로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이 태권도 관장이 신청한 항소심은 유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도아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 도아는 하늘의 별이 됐지만 다른 아이들은 행복한 세상에서 살기를 바란다면서 도아 사건을 계기로 아동학대 처벌법이 강화되길 바란다고 이야기했습니다.